자, 이번에는 네, 끌어주면서
오우! 충돌 피했고.
아, 멋집니다.
아, 이상대. 어려운 상대 이상대.
네. 저 충돌 타이밍을 잘 읽어주면서 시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아주 네, 멋지게 교차가 되고 득점이 되면서 다음 공이 또 만들어졌어요.
네. 네.
네, 잘하네요. 지금 뭐 다음 공은 어느 정도 지금 또 보장이 돼 있는 배치이기 때문에 빨간 공의 움직임을 저희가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.
네. 자, 빨간 공의 움직임.
네.
네.
네, 아래쪽으로 좋습니다.
아. 네.
자, 여기서도 빨간 공이 자, 얇은 두께로 움직였기 때문에 내 공이 먼저 도착을 하는 공격을 했죠.
네. 1세트 승리까지 2점 남은 이상대.
옆돌리기, 스핀볼.
자, 도는데요.
네, 좋아요.
스핀볼. 돌아요, 돌아요. 성공합니다. 세트포인트.
자, 빨간 공은 어느 정도 예측했던 대로 또 진행이 되고 다음 공이 만들어지는.
네.
네. 이상대 선수가 네, 어느 정도 뭐 운도 좀 따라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실력으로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아주 좋은 모습. 마무리되는 점수도 지금 나와 있어요.
네. 뒤돌리기로 이상대 1세트를 이상대가 15대 3으로 오늘 이 준결승전도 몰아치기 이상대입니다.
네. 아, 네. 마지막 뒤돌리기도 약간의 위험성이 있었던 목적 구간의 충돌이 지금 살짝 보이긴 했거든요.
네.
두께 공략한 거 보세요. 빨간 공 바로 옆으로 지나가고 이렇게 득점이 되는. 참 이상대 선수, 네, 준비도 잘 돼 있고 상당히 좋은 경기를 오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1세트 이상대가 신정주에게 1세트 가볍게 승리했습니다.